남도의 맛, 남해안 신선 핵 바지락이라서 육질이 단단하고 정말 신선합니다. 특히 껍질 없이 깨끗하게 손질한 핵 바지락 살만 가득! 거기다 홍고추, 마늘, 생강 등 모두 100% 국내산으로만 넣어 진하게 끓여낸 순살 바지락탕. 칼국수 넣으면 바지락 칼국수, 수제비 뜨면 바지락 수제비. 붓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 편리함. 무려 무려 12인분이 39,900원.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바지락 사와서 보면 살 없고 껍데기만 있거나 죽어서 입이 안 열리는 바지락까지. 아유, 버려지는 게 엄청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젠 일일이 살아있는 것만 골라 손수 까서 순살만 가득 담았습니다. 해감 필요 없도록 세척 일일이 꼼꼼히 해서 순살만 제대로 팍팍팍 가득! 바지락살이 얼마나 많은지 살만 따로 바지락 무침을 하거나 전을 부치고 국물도 따로 탕으로 곁들여서 함께 드셔보세요. 야, 정말 푸짐합니다. 와, 국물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 맛이에요, 이 맛.